안녕들 하십니까? 또 금강경 오가해로 이어집니다. 어제는 지혜제일 문수보살이 부처님께, 부처님은 보살들을 위해서 참 잘 돌봐주시고 좋은 말씀을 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이 좋은 말씀을 드리면서 법문을 해 주시기를 은근하게 요청을 해놓고는 묻습니다. 세존이시여, 선남자 선여인이 불교를 믿으려고 하는 좋은 남녀 신도를 그렇게 말하죠. 발아뇩다라 삼약삼보심을 발하니는, 줄여서 발심이라고 하죠. 아뇩다라, 좋은 부처님 법을 배우려고 마음을 낸 사람, 아누따라 삼약삼보리, 최고의 법을 그렇게 말하죠. 그렇게 불법을 배우려고 하는 이 신남 이 선녀들이 응 운하주 운하항복계심, 마땅히 어떻게 머물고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받아야 되겠습니까? 이 두 가지 물음을 부처님께 묻습니다. 운하주, 어떻게 머물러야 되느냐? 아마 뒤에 나오는 내용으로 봐서 어떻게 용심을 해야 되느냐, 이 말 같아요. 이 말이 주라고 하는 말이 머물 주자인데, 옛날 중국 고어라 중국에서는 어떻게 썼는지 모르지만은 전체적인 <clears throat> 문맥을 바라보았을 때는 이 마음을 어떻게 써야 되는가 <clears throat> 그런 뜻 같아요. 운하항복기심, 또 내가 하고자 하는 마음을 내 마음대로 못할 때에 참 어떻게 하면 바르게 되겠습니까? 운하항복기심, 항복을 한 마음이다. 이건 역시 옛날 중국 사람들이 항복이란 말의 뜻을 어떻게 이해를 하고 썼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항복을 받았다고 하면은 내 마음대로 상대가 응해준 어떤 상황을 항복받았다 이러잖아요. <clears throat> 아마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 어떤 마음 씀씀이를 얘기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수보리가 부처님께 물은 두 가지 말씀에 대해서 <clears throat> 야부 스님이 말합니다. 이 자일문은 이렇게 묻는 그것은 종 심처출래요. 어느 곳을 쫓아서 나왔는가? 어느 곳에서 나왔는가? <clears throat> 이거죠. 야부는 언제나 말하는 맥락이 근본을 바라보고 말을 하기 때문에 이런 물음을 던집니다. 본래의 진리라고 하는 것은 텅텅 비어서 오직 하나고, 또는 그 본질적인 것이 마음인데 그 진심은 적멸해서 두 모습이 아니다. 오로지 적멸 <clears throat> 뿐이고 텅텅 비어있는 그 어떤 것이 우리 마음의 본래 모습인데, 어디에서 이런 물음이 나왔는가? 묻는다는 것은 답변을 얻으려고 하는 의식이잖아요. 이미 두 가닥이 형성된 거죠. 그래서 근본적인 입장에서 묻는 말이 어디에서 나왔는가 <clears throat> 이렇게 <clears throat> 질문을 던지면서 또 해석을 합니다. <clears throat> 이, 희, 너이자입니다. 아, 불리요. 너가 즐거울 때는 나는 즐겁지 않고요. 군비 아 불비라. 인군군자, 그대가 서글프면은 나는 서글프지 않음이라. 안사비 한쇠북하고 기러기 안자입니다. 기러기가 가을이 돼서 저 밤에 떼를 지어서 날아갈 때는 북쪽을 생각하고 날아갈 것이고, 연억 구소기로다. 제비연입니다. 이 저 먼 필리핀이나 남쪽에서 한국으로 제비가 돌아올 때는 옛날 자기 집을 생각하면서 돌아오도다. 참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 제비 이 다리에다가 표시를 해가지고 이 남쪽으로 갔다가 돌아오는 것을 확인했는 결과에 보면은 그대로 자기 집을 찾아와요. 작년에 지었던 주인집을 찾아와서 다시 그곳에 제비 집을 지어요. 참 그것 보면은 수만리를 날아갔다가 다시 주인집을 찾아와서 집을 짓는 그런 참 자연스럽고 신비스러운 현상을 지금 말합니다.
추월 춘하 무한일을, 추월 가을을 말하죠. 춘하 봄을 말합니다. 무한일을, 참 죽은 뜻이 앙상하게 남아있던 나뭇가지에 봄이 오면은 갖가지의 꽃을 피우게 되고, 또 가을이 되면은 그 무성하던 이파리에 여러 가지의 색이 들면서 낙엽이 되어 떨어지는 그런 것을 추월 춘풍, 추월 춘하 무한이라고 그렇게 시적으로 표현합니다. 그 자연의 이치가 참으로 묘하지요. 개중에 지허 자가지로다. 그런 여러 가지 현상에 대해서 다만 자가지, 스스로들이 알 뿐이로다. 봄이 알고 가을이 그런 이치를 알 뿐이다. 참 여기에서 그대는 즐거워도 나는 즐겁지 않다. 또 이 그대가 슬프면은 나는 슬프지 않다. 그것은 중생과 부처, 본질과 현상에 대한 표현입니다. 그대는 슬프지만은 나는 슬프지 않고, 또 그대가 즐겁다고 날뛸 때 나는 즐겁고 슬프고 이렇게 한 상대성에서 살지 않기 때문에 아무렇지도 않다. 그것이 그 물음을 있게 한 본질적인, 본래적인 마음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 이제 수보리가 발심한 불자들의 마음을 참 어떻게 용심을 하고 어떻게 다스려야 되겠습니까? 그렇게 물은 데 대해서 이제 부처님 대답이 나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선제 선제라 수보리여, 착하고도 착하도다 수보리여, 여여 소설하사, 너의 물은 바와 같이 여래는 선호렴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한다. 그래, 중생이 물으면은 그에 대해서 자상하게 답변도 하고 내가 설명도 해준다. 그러니까 여금지청하라. 내 말을 잘 들어라. 당위여설, 마땅히 그대들을 위해서 내가 법문을 하겠다. 선남자 선여인이 발심을 한 입장에서는 응당히 이와 같이 주하고 이와 같이 그 마음을 항복받을지니라. 뒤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유연세종, 오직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월요 용문하노이다. 원컨대 그 법문을 듣기 즐거이 잘 듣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법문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야부 스님이 이 왕왕의 사인 정촉생이로다. 왕왕 가끔에는 참 어떤 물음으로 인해서 답변을 하는 그런 수가 있다. 그렇게 말문을 열고는 그 말을 듣는 사람을 그림을 그립니다. 칠수 팔각이고 칠수 손이 7개라요. 어떤 사람이 팔각 다리는 8개라요. 손이 7개고 다리가 8인 어떤 사람이 있으면 참 우리가 얼마나 희한하다고 구경거리가 되지요.
신두귀면이라. 그런데 신, 귀신이라 하는 그 희한한 모습, 여기는 신과 이 귀신을 둘로 따로 봤어요. 신의 모습이고 또 귀신의 얼굴이라. 막 희한하게 이 귀신과 참 신하고 귀가 어떻게 다른지는 모르지만은 그 두 가지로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신의 머리에다가 귀의 얼굴로 생긴 그런 사람이라. 봉타불개요. 몽둥이로 때려도 열리지 않고 그 모습이 그냥 그대로 있는 게죠. 도할 부단이로다. 칼로 베어도 베어지지도 않는 그런 희한한 인간이 있어요. 염부도척 기천해요. 염부, 지옥을 말합니다. 도척이라고 아주 고약한 싸움을 잘하고 질투가 많은 그것을 도척이라고 해요. 그런 곳을 얼마나 돌아다녔는가. 누가? 손은 7개고 또 다리는 8이고 귀신의 머리에다가 귀신 얼굴로 한 이상한 물건, 그것은 번뇌망상을 하면서 생사고락에 빠져들어서 고통을 당한 우리의 본래 내가 아닌 가짜 나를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두두분리 공왕전이로다.
본래의 모습은 공왕전, 텅 비어있는 본래의 순수한 마음을 떠나지 않았다. 껍데기는 그렇게 이상하게 생긴 인간이지만은 그 속 진면목은 순수해서 공왕전을 여의지 않았다. 지혜로 가득 찬 본래의 모습을 그렇게 비유를 했습니다. 불고 수보리 하사대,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시되 제보살 마살이 모든 발심을 한 선남 선녀 그 보살들이 응여시 항복기심이니 마땅히 이와 같이 자신의 마음을 조복받고 잘 다스려야 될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소유일체 중생지류, 이 세상에 있는 일체 중생을 들먹거립니다. 중생 난으로 알로서 태어나는 날짐승, 또 태생, 동물들, 습생, 모기나 깔따구 같은 습기에서 나는 생명들, 약화생, 귀신같이 모습 없이도 모습을 바꾸는, 약유색, 색이 있는 생명, 약무색, 색깔이 없는 생명, 유상, 생각이 있는 것, 또 생각이 없는 것, 또 비유상, 생각이 있지 아니한 것, 생각이 없지도 않은 것, 전부가 12 생명세계를 다 들먹거립니다. 그렇게 많은 생명들을 내가 전부 다 무여열반에 들게 하였다고 해도, 무여열반, 유여, 이슬유자 나물여자, 이거는 번뇌망상에 있는 윤회하는 세계를 유여열반이라고 하고, 무여열반은 생사를 해탈한 그런 참법을 얻은 것을 무여열반이라고 해요. 그 많은 생명들을 전부 내가 해탈을 시켰다고 하더라도 이 멸도지, 그렇게 많은 생명들을 내가 멸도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라. 그만큼 생명들에게 대해서 자비심을 크게 내면서 모든 중생들을 편안하게 생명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이 자비심을 베풀 수 있는 마음가짐을 가져라. 여시멸도 무량 무변 무수 중생, 이와 같은 많은 생명들을 전부 다가 내가 제도를 시켜 주었다고 하더라도 한 생명도 제도했다는 생각을 갖지를 말라. 이것이 보살 사상 또 금강경에서 제시하는 지혜로운 마음 씀씀이입니다. 모든 중생을 평등하게 가치 있게 바라보라고 하는 대자비심을 그렇게 표현을 하고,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도 한 중생도 내가 제도했다고 하는 생각을 내지 말라. 자기를 내세울 수 없는 어떤 정화된 마음이 아니면은 그렇게 할 수가 없죠. 나와 다른 생명이 둘이 아니라고 하는 확고부동한 신념이 생겼을 때에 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수보리야, 만약 보살이 아상중생상 수자상 그 사상이 있으면 곧 보살이라고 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자, 이건 우리가 많이 들은 내용이죠. 직접 참선을 해서 모든 생명이 하나 같은 가치가 있다고 본인이 확인을 했을 때 가능하지, 말로나 생각으로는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야부스님이 한 말씀 합니다.
정천입지요. 머리 정자. 머리는 하늘로 향하고 입지요. 또 발은 땅에 대었음이요. 비직안행이로다. 코는 직선으로 이렇게 떡 내려와 있고 안행이다. 눈은 가로로 이렇게 되어 있음이로다. <laughs> 정천입지요 비직안행이로다. 사람 사람이 전부 다가 머리는 위로 하고 발은 땅을 짚고 서서 다니고 코는 세로로 이렇게 쭉 내려와 있고 눈은 가로로 두 개 떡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서 또 송어를 붙이네요. 당당대도여 혁혁분명이라. 당당한 대도며 분명 혁혁 밝고 밝고 밝아서 분명함이라. 인인이 본구하고 사람 사람이 본래 갖추어 갖고 있고 개개원성이라. 모든 것이 모든 것에 원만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 인, 차, 일념해서 다만 한 생각의 차별 일으킴으로 인해서 현출만반형이로다. 천만 가지의 다른 형태를 나타냈습니다. 이것이 금강경에서 얻고자 하는 지혜의 참 말씀입니다. 마치겠습니다.